그램 십칠 인치는 넓은 화면과 뛰어난 휴대성을 동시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LG전자 이천이십오 그램 Pro AI 십칠 WQXGA 코어 울트라파이브 애로우레이크는 선명한 WQXGA 해상도와 강력한 AI 기능이 결합되어 업무와 엔터테인먼트 모두를 완벽하게 만족시켜줍니다.
Artlist dot I O.
초경량 설계로 가방 속 부담 없이 어디서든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뛰어난 배터리 성능으로 오랜 시간 동안 안정적인 사용이 가능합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빠른 처리 속도와 뛰어난 그래픽 성능으로 업무 효율성을 높이고 선명한 화면은 영상 감상이나 디자인 작업에 최적입니다. 최신 기술이 집약된 이 노트북은 십칠 인치 크기에서도 휴대성과 성능을 모두 갖춘 최고의 선택입니다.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 감사합니다.